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고가영이 데리고 함께하는 최송죽의 톡톡톡 수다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야, 나 이런 거 할 줄도 알지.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제가 가영이하고 같이 할 방송 주제는 대보름에 대한 겁니다.
음,
바로 오늘이 대보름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영이 제보다 한국에 온 지 좀 연한이 있으니까 북한에서 있을 때 그 대보름, 한국에 와서 대보름, 한국하고 북한의 차이점들을 서로 좀 아마 이야기해 보려고.
음, 음, 차이점?
음, 음,
제가 금방 왔을 때는 여기서는 대보름을 크게 명절처럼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아까 오곡밥 먹는 거는 하는데 우리는 진짜 대보름을 그 좀 미신을 많이 믿는다까?
음, 음,
그 대보름에 보름달 뜰 때 일이 안 되는 사람들 대보름에 나가서 뭐 많이 하라.
음, 음, 음.
뭐 함흥 쪽의 사람들은 엄청 다리 밑에 사람들이 엄청 많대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 사람들이 막 예, 예, 달이 뜰 때까지 자지 않고 그 기다려가지고 빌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보름에 대한 그 추억은 많았는데 제가 여기 와서 대보름인데 그냥 오곡밥 먹고 그냥 달을 구경해라 여기까지가 되더라고요.
밤에 달이 뜰 때까지 자지 않고. 음,
그래서 어, 조금 아 이런 차이가 있구나.
음,
우리는 그 주님 이런 걸 안 믿으니까 그냥 오직 미신에 많이 이렇게 하는 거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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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그걸 차이를 좀 느꼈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아 나는 금방 왔을 때 그냥 그 달을 보면서 어, 저 달 보면서 우리 북한 가족들을 많이 그 기도하고 그러니까 그 습관이 있었으니까 그 달 보면서 어, 우리 엄마 건강하게 해주고 우리 딸 뭐 어떻게 해주고 막 혼자서 막 소리치면서 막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예.
음. 여기도 대보름은 그래도 많이 대보름에다 그 인식이 완전 없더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음, 음,
왜냐면 대보름날 오곡밥 해먹고 그 대보름날에 부럼을 까먹는 게 있더라고. 그래 나는 그 부럼을 까먹는 게 잠깐만 부럼을 까먹는 데서 뭔 소린가 했어.
음,
그런데 보니까나 그
음. 그럼 이번 올해는 먹어야 되겠다.
어, 그걸 무조건 먹어야 된다더라. 그리고 대보름날 그 사진들 이제 뭐 이제 문안 사진들 보내는 거 보면 다 부럼 그런 사진들 많이 보내.
음, 음, 어, 그래요?
그래가지고 아 이걸 이런 거 부럼이라고 해서 대보름날 먹는구나. 근데 우리 우리 지역에서는 대보름날에 다섯 가지 나물, 그러니까 한국처럼 이렇게 생칠한 나물들은 없잖아, 겨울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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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다 마른 거.
우리는 다 마른 나물을 물에다 불어서 다섯 가지를 뭐 참나물, 뭘 고사리, 고비 뭐 이상한 작은 나물을 다섯 가지를 만들어서 먹고, 옛날에 저희 부모님들 살아계셨을 때는 명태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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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명태를 엄청, 예, 어, 대,
명태국 끓여 먹는다 해서 대보름 날. 그 다음에 대구를 끓여 먹는다 했어. 대보름 날에. 어, 근데 그게 없은 다음에 우리는 해 먹은 게 뭘까? 도루매기 싸다가.
아, 도루매기.
도루매기 국 많이 끓여 먹었어.
맛있었어요. 근데 그땐 왜 그렇게 맛있었을까?
응. 응.
지금 가서 먹으라면 맛 없을 수도 있어.
야, 난 그래도 이따금씩 그 도루매기 먹고 봤자 도루매기로 시켜서 먹는 거 알아?
아, 그래요?
그러잖아, 나 지금 이 대보름 날에 도루매기 국 끓여 먹을까 한다네, 지금.
어, 음. 아, 뭐 진짜 언니네 와서 뭐 새로운 거 많이 하네.
응. 어, 아니, 그러면 너는 집에 있을 때는 대보름 날에 그저 이거 오곡밥에다가 이렇게 하면 돼.
어, 맞아, 맞아. 어, 대보름 국 끓여야 되겠다.
오곡밥은 뭘 말려, 쌀은?
뭐 다 그 시장에서 또 오곡 음, 날에는 전날에는 팔아요. 이렇게 봉투에 사람들이 못 사니까 많이 일 킬로그램씩 못 사니까 합쳐서 얼마, 어, 오백 그램씩 뭐 이렇게 합쳐서 얼마인데 거기 수수, 기장, 조이, 잎살, 찹쌀 뭐 있으면 더 좋겠죠.
응, 응, 응. 어, 어, 어.
하여튼 그건 기본으로 들어가요. 콩도 넣으면 좋고 이렇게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 오곡, 오곡밥이란 게 뭐, 원래 이거 대보름 날에 비는 게 그 풍년을, 풍요로운 삶을 기원하고서 다른 데다 비는 게 기본 대보름이라 그러잖아.
옥수수까지. 음, 음,
대보름 날은 다른 데다 많이 빌잖아.
음,
근데 우리는 그 오곡밥이란데 저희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는 오곡밥에 오곡을 뭐니까 잎살은 안 들어가더라.
음,
옛날에 잎살을 오곡에다 안 했대.
음, 보리, 조, 기장, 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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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수는 무조건 들어가요.
보리, 조, 기장, 콩, 팥 있잖아, 팥. 그 다음에 하나는 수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곡이라 하더라. 난 오곡은 잎살, 찹쌀, 뭐 강냉이 이렇게 아니고 조이, 보리, 그 다음에 기, 아, 기장이 아니라 강냉, 옥수수 있잖아.
저희 기장, 음. 근데 언니, 저희 쌀, 어, 어,
음, 강냉이. 그 다음에 콩, 수수 이렇게 했더라.
어, 음, 음.
그게 어머니는 항상 보름날엔 그렇게 해주더라. 그렇게 해서 우리 집만 먹는 게 아니고 밥을 많이 해가지고 동네마다가 이렇게 한 공기씩 이렇게 해서 다 다니며 놀아주고 또 그 집에서 자기 넣고 또 가져다 우리 집에다 다 넣어.
언니네 농촌이니까, 어, 인심이 좋구나. 어, 어.
그런 풍습이 있었어.
근데 우- 우리, 우리는 시내집이라, <laughs> 우리는 또, 어, 나물은 나물이지만, 우린 또, 어, 바다 지역이니까 그냥, 예, 햇미역, 햇미역이 진짜 맛있거든.
우리 이제는. 어, 그래?
참미역, 뭐 이런 거, 예, 해쳐 먹고, 인조고기 먹고, 막 하여튼 명절이니까 일단은, 예, 뭐, 전 그랬어요.
아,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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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름달 될 땐 나가서 비는 사람들이 진짜 많았습니다. 정말 기독교랑 이렇게 종교 그런 것도 하나도 없어요.
음,
일단 미신적으로 내가 보름달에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나오면은 야 보름달이 떴다 하면 다 집집마다 다 밖에 나와 있어요.
예, 예, 소원이 이루어진다.
다 나와서 다 길에 서서 다 눈을 감고 이렇게 뭔가 집안에 화목하고 집안에 무탈하고 뭐 이런 거 다 잘 되라고 기도하고 이런 게 보름에는 있었고, 또 보름이다 하니까 나는 한국에 와서 나는 한국에서 보름을 아, 명절처럼 보름 명절을 많이 세는구나.
예, 예,
그거 어디서 느낀 줄 알아?
음, 어디 있어요?
하나원에서.
아, 그래요?
하나원에서 나와서 대보름 날 됐단 말입니다.
아,
하나원 날에.
음, 그러니까 언니가 기억에 많이 남겠네.
어, 나왔는데
너, 전 대보름 세 번 일이 별로 생각이 안 나가지고.
어, 대보름이랑 난 오곡밥 해줘서 깜짝 놀랐던데.
어, 아, 우리 회사에서는 오곡밥 해주시더라.
어.
예, 그래서, 어, 대보름이구나.
그리고 나 이제 건설 현장 다니잖아.
음,
건설 현장 다닐 때 보면 일월 대보름 날에는 무조건 회사에서도 다 오곡밥이다.
음, 음, 그러니까 회사에서.
식당들도 오곡밥 다 해주고 너무 많았어.
그치?
나 그래, 어, 한국도 일단 민속명절이지 않습니까?
어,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대보름 가지고 많이 세더라 한국에서. 근데 너는 이제 앞서 말하다시피 회사에서 계속 일하고 나니까 언제 명절이라는 그런 거.
음, 음. 음. 그냥 달 보면서 나도 북한에 습성돼 있어가지고 많이 빌었던 생각밖에 안 나요.
음,
저 초창기. 달 보면서, 어, 저 달을 우리 엄마도 보겠지.
음,
우리 딸도 보고 있겠지.
그치.
막 이러면서, "헉, 제발 우리 엄마, 우리 딸, 우리 한국에 오게 해주세요.
어,
막 엄청 울면서, 예, 막, 예, 하던 막 그 생각이 나, 나요.
에, 음.
<laughs>
나는 대보름이 되면은 사실은 뭐 먹을 게 없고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대보름 돼도 힘들잖아, 솔직히.
그치.
그러니까 먹을 게 없어. 대보름 날도 진짜 먹을 게 없는 집들이 너무 많단 말입니다.
음,
식당이 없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대보름 날이 되면 이제 좀 있는 집들이 그런 집들에다가 이제 그러니까 밥이랑 해서 한 사발씩 이렇게 가져다 주고 그런 추억이 너무 많고 나도 그런 밥들 많이 얻어 먹고 나도 남들도 그렇게 많이 주기도 하고 했던 그런 게 정말 민속명절인 것 같다.
음, 음.
사람들이 서로. 그 다음에 대보름 날에 연 띄기를 많이 했어.
어, 어, 그쵸.
연을 많이 띄어가지고 한국도 음, 연어도 많이 띄우고 대보름 날에는.
연 만들던 생각난다. 음,
그 다음에 이렇게 강에 나가서 이렇게 배터리 있잖아.
어,
그 쪽박이, 쪽발기, 쪽발기.
어, 쪽발기.
음.
<laughs> 죄송합니다.
쪽발기란 게 날이 하나 되는데 나머지다 날 딱 하나 돼가지고 스케트 형태 비슷한 거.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썰매, 예, 스- 스케트 그 날을 가져다가 예, 예, 딱 붙여놓은 것 같은 예, 발 두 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썰매 여자들은 썰매 남자들은 쪽발기를 많이 탔던 것 같아요.
음. 날처럼 돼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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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거 맞아. 대보름 날엔 강에 나가서 많이 그렇게 놀았다고요.
음,
나도 여기 오면 대보름 되면은, 근데 사실은 달이 밝은 거 얼마 못 봤어, 내 한국에서. 팔 년 동안에.
음, 음.
그래도 나가서 혹시 대보름 돼서 나가 빌 때는 항상 고향에 있는 사람들이 내만 너무 행복한 게 미안하고 죄스러워서 정말 무사히 잘 있었으면 좋겠다. 올해도 별 골치 말고 있어야 되겠는데 이런 소원을 빌고 했어. 그런 아픈 추억들이 진짜 더 많은 것 같아요.
그쵸. 달 보면 그런 추억이 많이 나네요.
보름이니까. 음, 음.
<laughs>
그럼 오늘 가영이하고 또 두서없이 이렇게 대보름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추억이 계속 하면 새록새록 계속 나오는데 뭐 간단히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또 뭔가 또 고향 생각이 먼저 나는 아픈 마음이 솔직히 더 먼저인 것 같아요.
음, 음,
대보름이라도. 네, 저는 대보름 맞으면 시청자분들도 정말 올해 한 해도 정말 행복하게 제일 먼저 건강하게 정말 풍요로운 삶을 샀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진짜 여러분들은 진짜, 진짜 매일매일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올해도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이번 한 주도 건강한 모습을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